여기 물을 너무 못 먹은 호야 하나 더 분갈이를 해보려 하거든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 거리 화분에 있는 애인데요. 얘가 너무 물을 못 먹어요. 다른 애들은 좀 먹었거든요. 근데 얘가 제일 못 먹어요. 이렇게 말라서 바스락거릴 정도로. 그래서 음, 여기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. 제가 이걸 풀어서, 어, 이 화분에다가 다시 하나 더 심어보려 합니다. 한 열흘 좀 되니까 제법 빵빵해졌어요. 그래서 제가 걔네들도 이렇게 다 화분에다가 옮겨줬거든요. 얘도 보면은 얘는 제일 상태가 안 좋은 애예요. 이렇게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? 물을 빨리 못 올리고 말라서 이렇게, 음, 이렇게 이제 말라서 그런 게 막 보이고, 얘는 음, 이런 거는 너무 말랐어요. 이렇게 물을 잘 올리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전에 분갈이 하는 걸 한번 올려드렸는데요. 아, 그때는 제가 이 철사를 아우 자르다 그냥 꽃가위로 자르는데 잘 안 잘라지더라고요. 그리고 가위 줄기도 막 자르고 자르다가 그래서 하다가 못 잘랐는데요. 아, 그걸 몰랐네요. <laughs> 연장 쓰는 습관이 어, 안 돼가지고, 어, 펜치로, 펜치로 자르니까 잘 잘라지더라고요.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지금은 요번에는, 어, 요 철사를 여기 이걸 다 잘라낼 거예요. 빼고선 제가 지지대로 새로 고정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다시 한번, 어, 여기 분갈이 해볼게요. 어, 화분이랑 연결된 부분을 이렇게 다 빼줬어요. 이렇게. 근데 자르는 거는, 어, 이 철사가 너무 굵어가지고 힘들었어요. 요거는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이렇게 쏙 빠져요. 근데 이제 어, 이렇게 말라서 바삭바삭하네요. 얘는. 얘는 물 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물도 못 올리면서 이렇게 말랐어요. 그러니까 얘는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요 중간에 이렇게 고리에 있는 이 세 줄기 철사를 잘라야 돼요. 연장 쓰는 법도 배워야 되겠더라고요. 네요. 벤치 요걸로, 어, 요쪽 부분에, 요쪽 부분에 넣어서 자르더라고요. 저만 모르는 건가요? 가운데쯤 요 철사만 요렇게 철사만 잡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뚝 잘라줬어요.
아, 세 군데를 일단 다 잘라 볼게요. 일단 세 군데를 여기도 요 철사 부분을 요 안쪽까지 넣어서 딱 잘라요. 딱 잘라주고 여기도 또 하나 가운데쯤 가서 여기를 딱 끊어주고, 그런 다음에 요 밑에서는 요렇게 빼면 아까 풀렀던, 어, 화분에서 분리시켰던 요 부분 있죠? 그쪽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쏙 빠져요. 이렇게 얘도 이렇게 쏙 빼고 하나 더, 하나 더 살살 여기 세 개가 빠졌어요. 밑으로. 그리고 윗부분, 윗부분은 이렇게 잡아다니면 요 고리였던 부분 있죠? 고리였던 부분은, 음, 요렇게 잡아다니면 분리가 돼요. 이렇게 빠졌죠? 자른 부분. 아, 요런 걸 요렇게 하면 편한 거를 그거를 못 잘라서 낑낑 했답니다. 그럼 요렇게 이제 흐느적거리는 거를 제가 지지대로 다시 잡을 거거든요. 일단 요거 놓고요. 예, 여기 망 깔고 마사를 좀 넣어준 다음에 물 빠짐이나 통기성 때문에 일단 바닥에, 어, 어느 정도 높이만큼 흙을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 화분, 뺀 화분을 제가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활용을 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거 얘를 여기 가운데다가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요. 여기 이제 주변 테두리를 이렇게 채워줘요. 이렇게 테두리를. 얘는 꼭 이렇게 눌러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바크가 많이 들어가 있고 펄라이트가 있어서 흙이 아니야, 백 퍼센트 흙이 아니라 흙이 있으면은 흙만 넣으면은 이렇게 꾹꾹 누르면 너무 다져져서 안 되거든요. 요 화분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쏙 빼면 이제 여기다 저 화분을 쏙 뺀 자리에다가 이렇게 낭창낭창 다 늘어지는 호야를, 어디가 앞인가, 이 화초들도 얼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쪽이, 어, 잎들이 요렇게 많이 있는 쪽이 앞이에요. 여기는 보시면 뒷부분 같이 보이시죠? 그러니까 요거를 앞으로 돌려서 얼굴을 잡아주고 앞부분으로 이게 쏙 들어가요. 이렇게 쏙 집어넣어주고 여기다가 여기 조금 이렇게 모자란 부분만 위에다가 흙을 얹어주고요. 이 뒷부분 우선 지지대를 먼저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런 또 가늘은 게 있거든요. 요걸 가지고 이걸 휘어서 어, 요 뒷부분에다가 받침을 해줘야 돼요. 제가 여기다가 하나 찌르고요. 또 이쪽 반대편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중앙, 중간 지지대랑 얘네랑 또 같이 이렇게 잡아줘야 얘네가 이렇게 탁 서거든요. 이렇게 딱 잡아줘야 돼요. 요 부분도 여기 앞에 지지대랑 얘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. 그래야 훨씬 튼튼하게 이게 잘 서 있거든요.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려서, 이게 철사라 여기 그린색으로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, 또 요 왼쪽 요쪽에, 음, 요쪽에 있는 지지대랑 이렇게 얘도 이렇게 지지대랑 얘랑 같이 또 잡아서 묶어줘요. 이렇게 한번 좀 길게 끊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돌려서 이렇게 잡아줘도 돼요. 더, 더 짱짱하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철사는 이렇게 안 보이게 뒤로 집어넣어 주고요. 이쪽에 하나 또 얘, 얘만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얘도 얘랑 여기 같이 이렇게 같이 잡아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게 제법 짱짱하거든요.
지금 다 심어줬어요. 여기다 마사나 난석 같은 거를 이렇게 올려주면 물 줄 때 흙이 위로 넘치지 않아서 좋아요. 여기도 이렇게 이런 줄기를 여기 옆에 고정시켰던 요 철사에 넣어서 같이, 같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. 그리고 이제 좀 더 자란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면서 키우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어, 부러졌나? 이렇게 돌아가게. 음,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좀 건들거리지 않게 이제 요거, 요 지지대를 하나 더 댔었고요. 요런 게 있으면 저는 이렇게 난에다가 세워주는 요게 있어서 여기다 한 번씩 더 대주었어요. 어, 여기다 이렇게, 음, 뒤로 받치게 여기, 여기다가 기퉁이에다가 요 모서리에다가 찔러서 이렇게 사선으로, 음, 모서리에다 사선으로 이렇게 찌르고요. 이렇게, 음, 하나는 요쪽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찔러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요, 요쪽으로 X자로 합쳐서 여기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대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. 음, 뭐 이거는 이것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가운데에다 이렇게 한 번 더 대주면 더 이게 더 튼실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번을 더 여기다가 다 대줬답니다. 이렇게 튼실하게 X자로 이렇게 양쪽 모서리에 해서 음, 아, 가운데 했던 지지대에다가 같이 이렇게 한 번 더 저는 이렇게 엮어줬어요. 그러면 더 이제 중심이 잘 잡혀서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됐죠? 짱짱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 호야, 일단은 호야를 분갈이는 마쳤어요. 분갈이는 다 마쳤는데요. 이제 물 주고 얘가 물을 잘 올려서 이렇게 또 다른 애들처럼 이렇게 짱짱하게 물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물을 주면 마무리 됐어요.